제가 최근에 박혁에 대한 내용을 유튜브에 올렸는데요. 추종자들이 어떻게 비난할 수 있냐, 비판할 수 있냐, 당신은 무슨 권위로 그러느냐, 열매를 보면 아는데 당신 기도하지 않고 그런 은사가 없으니까 시기 질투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박혁이 대단한 인물일 수 있지만 교회의 질서, 권위를 무시한 채 자신에게 합당하다고 여겨지는 사람에게 마구 목사 안수를 주는 것, 이거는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해외에서 박혁이 집회를 해서 한 교회가 무너졌다라는 소식을 접했는데요. 어떤 사람이 교회에 가서 집회를 했는데 교회가 어려워졌다. 무분별하게 목사 안수를 받지도 않은 사람이, 신학을 공부도 하지 않은 사람이 목사 안수를 마구 준다. 이거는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죠. 목사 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고 또 하나님 앞에서 어느 과정을 마친 사람이 목사 안수를 주어야 되는 건데, 직통계시를 통해서 자신이 누구에게 목사 안수를 준다. 이거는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의사가 되는데 그냥 아무런 의술, 어떤 교육 과정 없이 그냥 난 의사야, 오늘부터 의사야, 당신도 의사야, 그래서 그냥 사람들을 수술해. 그럼 얼마나 위험하겠어요. 그죠? 변호사, 어떤 판사, 어떤 과정을 통해서 공부를 하고 판결을 내리고 어떻게 변호를 해줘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이 그래 나는 직통계시를 받았어, 그러니까 넌 변호사가 돼, 넌 판사가 돼, 내가 명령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 사회가 어떻게 되겠어요? 영적인 사회도 영적인 공동체도 똑같습니다. 자신이 갑자기 하나님이 교회 영적 아비가 돼, 이렇게 직통계시를 받았다고 했는데요. 그게 하나님이 주신 것인지 아니면 사탄에게 받은 것인지 아니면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말한 것인지 이걸 어떻게 겸, 검증을 할 수 있을까요? 직통계시는 문제가 없을까요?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겠죠. 한국 기독교 이단 상담소 협회 대표 진용식 목사님은 직통계시는 명백한 이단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진용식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죠. 원래 이단이 누군가를 미혹할 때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는데, 하나는 성경 공부를 시켜서 하든지 다른 하나는 바로 무언가 기적, 표적을 보여주면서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박혁은 축사, 뭐 치유, 기적, 이적 이런 것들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자신의 입지를 굳혔죠. 그리고 지금은 스스로 직통계시를 통해서 목사를 세우는 자로 둔갑해 버렸습니다. 부산 장신대학교 신학과 탁지일 교수님은 이렇게 말했죠. 자기 스스로를 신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지만 이미 그의 행태가 그 위치에 올라서서 활동하고 있는 인물이 있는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신사도 운동 계열의 활동들은 어느 교회 안에도 있고 교회 주변에도 있고 해외에도 있지만 지금 오히려 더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은 신천지 구원파 하나님의 교회의 행태보다 유튜브나 온라인 공간에서 무분별하게 퍼져 있는 이런 신사도 운동의 사람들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 교단에서 박혁에 대한 이단 규정을 아직 안 했는데요. 각 노회, 교회에서 이 사람에 대해서 이단성이 있는지 문제는 없는지 이제는 살펴봐야겠고요. 특별히 다음 세대들이 이런 자에게 현혹되지 않도록 우리는 주의를 주어야 할 겁니다. 그냥 빠져서 잘못된 길로 갔다가 돌아오면 굉장히 후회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합니다.